본 중에서 제일 개인적으로 이렇게 마음에 남는 좀 애틋한 느낌이 들었던 배우가 누구예요? 음. 첫 단편 영화를 같이 했던 수현 오빠 김수현. 깜짝이야. 연어 깜짝이야. 아 신수현 씨랑 단편 영화를 같이 찍었어. 요 서로 데뷔 전에. <laughs> 단편 영화를 음. 같이 찍었어요. 학생 때. 네, 학생 때 아. 찍었는데 제 이름이 망이었어요. 망이요. 그중 이름이 망. 같이 놀면 망한다고. 준기. 아, 나는 망. 망. 같이 놀면 망한다고 해서 망이다. 근데 <laughs> 친하게 이렇게 지낼 수도 있잖아요. 응. 음. 되게 오랜만에 서로 둘다 데뷔해서 음. 화장품 광고를 할때 같이 또 만난 거예요 어. 우연히. 어. 근데. 오빠 보자마자, 망! 이러는 거예요. 아. 자, 다음 질문 가시죠. 아, 다음은, 뭐, 제가 한 질문 아니지만, 저도 진짜 궁금합니다. 어. 지석씨. 진짜 애플 몰라요? 아, 라고. 아 네. 김지석씨 이게 뭔가요. 이물셨어요이 질문 아. 누가? 네 어떤 분이 하셨어요? 제가 했습니다. 아김영석씨 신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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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디씨가 제대하고 그 바로 나왔어요. 네. 네. 나와서 군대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다가 지석씨가 애플을 스펠링을 잘 모른다고 음. 김지석씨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한번 더 해보자. 고 애플이 뭔지는 아니야. 정답은 사과고 그런 거요. 그러면 예. 그 스펠링 대봐라. A P L E. A P L E. 이러는 <laughs> 거. 사실 원지 씨가 대신장 나가시기 전에 지성아, 니네 얘기를 좀 재밌게 해도 되겠니? 어. 좀 자세히 안 물어봤어요. 음. 뭐, 어 형, 저 얘기 방송에서 해주시면 너무 좋죠. 음. 미쳐지고 있는데 고맙잖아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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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을 보면서 깜짝 놀란 거죠. 애플. 그런 걸쓸 줄은 몰랐죠. 아... 아니, 파인애플도 아니고 그냥 애플을 어떻게 모르겠습니까? 파인애플, 파 파인애플도 아니고 애플만 어떻게 그것도 음. 모르겠냐고요. 아... 근데 사실은 지석 씨가 영국에서 살다 오셨잖아요. 그렇죠? 아, 아 애플, 뭐... 워터멜론, 어, 페어. 뭐아니어요 <laughs> 심지어는 영어 교원 자격증도 가지고 계세요. 그렇죠. 아 정말이에요? 아, 어. 잠깐만 잠깐만요. 어. 제가 알기로는 제 중고등학교 후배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중교 1학년 때 나서 고3 때 왔죠 <웃음> <웃음> 야, 아니, 대박이다. 뭐야, 뭐야. 아, 틀린 아, 말은 아니지. 틀린 어? 뭐, 말은 1년 아니지. 1년만 몸 담았네요, 1년만. 어, <laughs> 왜 그런 얘기가 나왔냐고 생각을 해보니까 네. 저희끼리 있었을 때뭐 어. 상식 퀴즈 같은 거 했었잖아요. 네. 저희 4대 브레인이었죠. 어. 네. 어. 양세찬 씨, 김지석 씨, 이완 씨, 정범규 씨. 어. 이렇게. 이네 어. 분을 <laughs> 네. 앉혀놓고 신문을 보면서 네. 국방일보. 네. 네. 국방일보 같은 걸 보면서. <laughs> <저? 웃음> 빨리 맞추는 사람이 임재였기 때문에 어. 제가 애플을 APL이 뭐 이렇게 했나 봐요. 그래서. 아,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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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석씨가 예? 영어는 잘 아는 것 같은데 한국말을 잘 몰라요. 어. 아, 여기도 아, 네. 몰라요. 왜, 왜요? 중학교. <laughs> 중학교 때왜 오갔습니까? 중학교, 어? 중학교, 고등학교 어휘가 이렇게 좀늘시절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시절에 미국에 있어서 영국에 요 아, 네. 죄송한데 제가 봤을 때 지석씨는 한국말을 잘 모르고요. 저분은 말을 잘 모르는 요 아, 답답해 죽였어, 그 아, 통역을터 핸드폰 와서 답답해 죽어그 저한테 한 번은. 야, 지우가 그거 있잖아. 그거가 되게 문제가 된대. 그인여세 있잖아, 인여세인여세 인여세. 어? 어, 무슨 세? 인여세인여세가 뭔데? 그왜그 그 아들한테 돈 이렇게 줄때 네. 증여세. 증여세잖아요. 증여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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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증여세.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아니면 어. 저희 어머니가 꼭한 글자씩 푸려요 어, 맞아요. <laughs> 앞에서 홍석천 씨 얘기하셨잖아요. 네. 엄마, 엄마. 나 오늘 압구정에서 홍석천 오빠 봤다, 그니까어그 로그아웃하신 분. <laughs> <laughs> <코비 웃음> 아, 어, 호시... <laughs> 두분 MC 두 분한테 질문 드릴게요. 어. MC가 약자가 어떻게 되나요? 야 이거 쉽다 쉽다. 어. 아 이거는 알죠 어. 저... 알아야죠. 어, 이동, 양세형 씨 <laughs> 쉽다고요? 어떻게 보면 쉽고, 어떻게 보면 어렵다. 어떻게 보면 쉽고. MC, 두분 몰라요? MC, 아, 알죠. 아니다, 아니 마스터 오브 세레머니. 그렇죠. 아, 예. 그렇지, 마스터 오브 세레머니. 아니, 그거 알죠. 잠깐만요, 동욱 씨, 지금 살짝. 마이크 착한 줄 알았어요. 뭐라고? SBS가 무슨 약자인 아세요? s b s 아. 서울 브로드캐스팅 시스템이죠. 오, 아, 네. <laughs> 저형다 안다니까 진짜 다 안다니까. 아, 그 에스크레 있어. 진짜 가격이 있어. 그렇습니다. 보시겠죠?